안녕하세요, 요청남입니다. 제철 마늘종을 이용해서 마늘종 오징어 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마늘종은요 이렇게 반을 잘라 줄 건데요. 저는 기술자니까 이렇게 잘 되지만은 초보자는 아마 잘 안 될 거예요. 그러면은 과도나 아니면 채칼로 해줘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을 잘라줍니다. 네, 칼로 안 되시면은 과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반으로 하나씩 해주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반으로 갈라셔가지고 중앙에 이렇게 절단하면 되겠죠? 과도를 이용해서 중간 칼집을 쭉 내시는 겁니다. 이렇게 먹으면요, 마늘종이 완전히 색다른 맛이 나고요, 아주 좋습니다. 마늘종에 오징어가 들어가는데요. 오늘 오징어는 칼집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징어 칼집인데요. 먼저 길이로 일자로 이렇게 칼집을 먼저 줍니다. 길게 길게 칼집을 끝까지 칼집을 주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반대로 해서 보시면은 한 번 칼집을 주고 두 번 칼집을 주고 세 번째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러면은 오징어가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은 오징어 칼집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칼집을 낸 오징어를 한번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끓을 때 넣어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팔자 모양으로 동글동글하게 굽어져 있죠? 그래서 칼집을 완전히 내주면 좋습니다. 데쳐내는 겁니다. 오징어가 말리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칼집을 넣어서 데치는 거예요. 들어갑니다. 네, 오징어 데친 물에 소금 영 점 오 티 들어갑니다. 소금을 꼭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마늘종이 간이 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마늘종을 데쳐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삶은 물 괜찮아요? 아삭한 식감을 좋아하시면은, 어, 데치는 시간을 이 분 정도 하시고요. 조금 저는 그냥 아삭한 식감보다 부드럽게 먹겠다 싶으면은 한 삼, 사 분 정도 데치면 좋습니다. 마늘종도 그냥 먹을 수 있거든요. 고추장이나 된장에 찍어서 그냥 먹을 수 있지만은 아삭한 식감, 부드러운 식감 꼭 구분하세요. 네, 이렇게 찬물에서 깨끗하게 씻어내서 물기를 잘 제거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마늘종 오징어 무침에 양파 들어가는데요. 양파는 오늘 좀 크죠? 크니까 한 사분의 일 쪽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채 썰어주세요. 고추는 오늘도 고명으로 좀 넣을게요. 고추 씨를 제거하는 이유는요, 지저분하잖아요, 고추 씨 들어가면은. 그래서 저는 꼭 이렇게 고추 씨를 제거하고 채를 썰어줍니다. 네, 마늘 오늘 갈은 거 이 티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춧가루가 삼 티 넣을게요. 여기에 고추장은 일 티가 들어갑니다. 여기에 이제 간장 일 넣겠습니다. 그리고 설탕도 일 들어갑니다. 핫소스 영 점 오 들어가는데요. 없으면은 멸치액젓이나 가자미 액젓 같은 거 넣어도 좋습니다. 통깨 영 점 오 티 들어가고요. 참기름 넉넉하게 일 티 넣어주세요. 자, 이게 무슨 소스 같아요? 네, 오징어 볶음에 들어가는 소스예요. 그래서 오징어 볶음 하실 때 이 양념을 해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오늘 대파가 안 들어갔죠. 마늘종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 대파 따로 놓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념이 충분히 잘 배거나 설탕이나 나머지 것들이 혼합될 수 있도록 잘 저어주세요. 네, 이렇게 잘 혼합해 주시고요. 이제 간을 한번 볼까요? 혹시 간이 조금 모자란다 싶으면은 소금간 하는 게 좋습니다. 저도 오늘 소금간을 조금만 더 할게요. 오늘 저는 한 꼬집 더 넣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이제 조금 전에 썰어놓은 양파는 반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반 정도 들어가고요. 고명으로 고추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늘 주재료인 마늘종 들어가고요. 오징어. 네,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고 혼합시키는데요. 오늘은 이 오징어가 초무침이 아니에요. 초무침을 하게 되면은 뭐예요? 이 마늘종이 색깔이 변해서 금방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하면은 한 삼, 사일 정도 둬도 맛이 변하지 않고 색깔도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마늘종 특유의 맛도 있고 또한 오징어 볶음의 맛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쳐주면은 아주 아주 맛있는 오징어 마늘종 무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마지막에 뭐요? 고추기름 일 티 충분히 넣어줍니다. 고추기름이 들어가야만이 왠지 오징어 볶음 같은 그런 맛을 낼 것 같아요. 보기에도 너무 빛깔이 영롱합니다. 오징어랑 그 다음에 마늘종 하나 더 올릴게요. 자, 자, 들어갑니다. 오징어 초무침 아니에요. 볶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오징어 볶음 같은 그런 맛이 나죠? 음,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에 고추기름이 없으면은 고추기름 안 넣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맛있는 마늘종 오징어 무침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족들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